큰 장사치는 사람을 사고 팔죠.
장사의 신 객주 2015 김민정.
나도 죽이고
착하지 않은 여자들 김혜자.
부장아니라고.
어셈블리 송유나.
우습게 보는 겁니까? 어따만 장아찌처럼 생긴 자식이 어디다 대고. 안녕하세요, 회원님. 재미요? 벙어리 냉가슴 하는 게 재미가 있겠습니까? 주책입니다, 제가. 아버지도 나도 둘 다 맞아요.
착하지 않은 여자들 최시라.
나 같은 거 무시당해도 좋다 이거지? 나 태양 아니야. 나 태양 아니야! 정이 그리 마음 잡수셨으면
장사의 신 객주 2015 한채아.
목숨만은 건져주십시오, 대절은.
네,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정말 다 너무 쟁쟁해서 정말 궁금합니다.
2015 KBS 연기대상 우수연기상 중편 드라마 부분 여자 수상자는 장사의 신 객주 2015 김민정 축하드립니다.
아, 김민정 씨네요. 오늘 객주 상 많이 받아갑니다. 예.
수상자 김민정 씨는 장사의 신 객주 2015에서 갯벌 장수부터 양반집 규수, 팜므파탈 무녀까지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는 연기로 팔색조 매력을 펼쳤다는 찬사를 받고
씨. 예, 자, 트로피 받으시고요. 자, 소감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민정 씨, 축하합니다.
네, <clears throat> 기분이 좀 묘해요. 제가 9살, 10살 때쯤 이 자리에 서서 아역상을 받았었는데, 몇십 년이 지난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여전히 서 있는 것에 감회가 좀 올해는 새롭고요. 제 자신이 좀 장하다라는 마음도 듭니다. 감사합니다. 이 상이 조금 쑥스러운데요. 어쨌든 이 상은 지금 현장에서 더우나 추우나 함께 고생하고 계신 저희 모든 스태프분들께 이 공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함께 연기하고 도와주시는 동료 배우분들, 후배님들, 선배님들, 자리하고 있는 채아 고맙고, 조소사랑 봉삼이가 서로 너무 사랑하는 역할이라 제가 좀 외로운데 말이라도 네 뒤에 내가 있다고 말해주는 장혁 오빠 고맙습니다. 덜 외롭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늘 조언 아끼지 않으시는 이덕화 선생님 감사하고요. 또 모든 배우분들께 감사드리지만 제가 다 얘기를 못 드린다고 해서 서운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늘 배우의 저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크다의 손재현 대표님, 김수경 실장님, 황인규 팀장님, 상하 모든 직원들 고맙고요. 오랜 시간 동안 제 옆에 있어준 민정 언니, 수희 언니, 엄미 언니, 수지 너무 고맙습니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 엄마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요즘 어렸을 때처럼 연기가 재밌습니다. 앞으로도 행복하고 즐겁게 연기하고 싶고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김민정 씨 축하합니다. 연기 경력이 정말 오래된 분이지만은 그래 보이지 않잖아요. 예.
연기상 장편 드라마 부문입니다.